사업을 시작하려는 청년이라면 주목해주세요. 청년들의 창업 및 사업 아이디어를 지지하기 위한 청년 창업 자금 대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장 가능성만 보여준다면 특별히 담보나 신용도가 높지 않아도 낮은 이율로 상당한 자본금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청년 창업 자금 대출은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실시하는 제도입니다. 대표자가 만 삼십구 세 이하인 청년으로 아직 창업하기 전이라면 혹은 창업을 시작한 지 삼 년 미만이 된 업체, 특정 기술을 사업화하려는 중소기업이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단, 부동산 투기, 도박, 사치 등의 업종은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세금 체납, 현재 금융기관의 연체 이력, 신용불량, 파산, 개인회생 등의 사유도 평가 당시 통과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업별로 최대 일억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 중점 지원 분야나 제조업은 최대 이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대출기간은 육 년에서 십 년, 대출금리는 이 점 오 퍼센트의 고정금리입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 후 대출 전 상담을 진행합니다. 멘토링 후 역량평가, 사업계획서 검토, 지원 여부 검토와 발표. 이러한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승인을 받기 위해서는 사업계획서를 탄탄히 작성해야 하고 부결이 나면 육 개월간 재신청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한 번에 승인받을 수 있도록 꼼꼼히 작성해야 합니다. 청년 여러분들의 도전과 희망찬 미래를 응원합니다.